땅에서 나고 자라는 것이 전부였던 농사짓는 부모님 곁을 떠나 도시의 엘리베이터 관련 회사에서 월급쟁이로 지내기도 했지만 결국 고향으로 돌아온 부자농부, 어머님의 요청이 가장 큰 이유였습니다.
시골에 와 있는데 어머니가 이제 오디를 수확은 하셨는데 판매를 못 하시는 거야. 어머니 농산물도 팔아드리고 농사일도 좀 도와드리고 하다 보니까 지금 이제 귀농해서 농사일도 하고 판매도 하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어머니께서 수확한 작물을 팔며 판매에 대한 자신감이 붙은 부자농부는 의욕적으로 다양한 작물들을 도전, 많은 수확량도 거둬들였습니다. 그러나 판로가 확보되지 않은 작물들은 쌓인 채로 썩어갔고 결국 모종값도 건지지 못했습니다.
농협에서 대출받아서 농사를 졌는데 이게 농사도 잘못돼 버리고 다 잘못돼 버리니까 빚으로 남더라고요. 차라리 조금을 심어보고 소비자들한테 내 농산물을 알리고 나서 거래처가 어느 정도 확보가 되면 농사를 지어보자.
고심 끝에 가장 많은 거래처가 확보된 밤호박을 선택했고 토양 관리에 신경 써 품질을 향상시키는 일에 주력했습니다. 노력의 대가는 달콤했습니다. 밤호박은 달았고 소비자 주문량은 하루가 다르게 늘어났습니다.
올해 밤호박만 한 3,000박스 나간 것 같은데 처음에는 2kg짜리 시키셨다가 맛있으니까 5kg, 10kg, 10kg 시키셨던 분은 20kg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많이 나갔던 것 같아요.
그날 밤 밤호박 잔치가 벌어졌습니다. 좋은 건 내다 파느라 제대로 먹지 못하는 부자농부를 위해 아내가 솜씨를 냈습니다.
어디 올해 호박 잘 됐나?
먹어봐.
이런 게 바로 농부의 별미지.
맛있다.
맛있다.
많이 먹어. 자주 못 먹으니까. 해줄 때 많이 먹어.
자네 나랑 어떻게 만났지? 요것 때문에 만난 거지?
아니, 별로 뭐 기억하고 싶진 않은데, 이쁜 아가들 둘 낳았으니까 난 그걸로 만족하고 있어, 지금.
농산물을 파는 농촌 생산자와 도시 구매자로 연락을 주고받다 결혼까지 골인한 기적 같은 인연. 밤호박 같은 두 아이 낳고 예쁘게 살고 있다고 합니다.
직장이 어떻게 하다 보니까 그때 그만두게 돼서 딱 맞았어요, 시기적으로. 그래서 내려와서 그냥 아예 정착하게 됐어요, 그냥. 눈에 뭐가 씌었었던 거겠죠, 그때, 그 당시에 둘 다. <laughs>
그냥 버렸어 이제.
응?
씌워도 단단히 씌웠겠네요. 이렇게 밤호박처럼 단단하고 달콤하게 살 줄 <laughs> 그때도 알았던 거겠죠?